제목만 보고 이슬람 역사서라 판단하여 거침없이 구입했더니 아뿔싸. 예측을 빗나간 내용이라서 더 재밌다. 뜻하지 않게 보물을 발견한 느낌이랄까. 저자 이븐 할둔은 천삼백사십이 년 북아프리카 중부의 튀니스에서 출생했다. 저자는 이 저술의 정식 제목을 성찰의 책 아랍인과 페르시아인과 베르베르인 및 그들과 동시대에 존재했던 탁월한 군주들에 관한 기초기 및 그 후대 역사의 집성이라고 명했다. 길기도 하다. 원래 서론과 삼 부로 구성되었지만 소개하는 이 책은 서론과 제일 부 문명과 그 근본적인 특징으로 성찰의 책의 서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역사서설이라고 이름한 것이다. 책 전체의 칠분의 일 정도 작은 분량이라지만 서설만으로도 오백 쪽이 넘는다. 저자는 역사적 과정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결과에 따른 원인을 알지 않으면 안 되며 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사회와 문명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점부터 구명하고자 이 서설을 썼다고 한다. 십사 세기에 쓴 이 책은 역사학의 범주를 뛰어넘어 정치학, 경제학, 철학, 신학, 교육학, 인류학 등 오늘날 여러 분야로 정립된 학문들을 아우르고 있으니 정치학 분야의 마키아벨리, 사회학 분야의 콩트나 뒤르켐, 경제학 분야의 아담 스미스나 마르크스와 같은 서구 근대의 학자들보다 먼저 핵심적 개념들을 꺼내어 논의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기에 충분하다. 노동에 관하여 진보적인 저자의 식견을 소개하면 노동은 이윤의 진정한 원천이기 때문에 노동이 인정받지 못하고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면 이윤에 대한 희망은 사라지고 따라서 생산적 노동도 행해지지 않게 된다. 마르크스가 이븐 할둔의 영향을 받았을까? 인류의 지적 과학적 산물은 특정 천재가 맨땅에 헤딩하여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과거로부터 누적된 결과물이란 사실을 다시 떠올려 보게 된다.
지금의 상식으로 볼 때 엉뚱하게 느껴질 정도의 천체에 대한 지식도 있다. 태양은 열은 그 빛에 의한 것이고 그 빛은 지상에서 가까울수록 지구 표면에서의 반사 때문에 더 강해진다. 지상에서의 열기는 태양에 가까울 때보다 몇 배 더 강하다. 지리에 관한 에피소드도 한 개만 소개하겠다. 적도 이남에는 너무 더워서 사람이 살 수 없다고 생각했다. 지금의 북반구, 남반구 개념이 없었던 것이다.